이 비디오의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전유진과 김다현의 최종 노래가 유출되었습니다. 현역가왕 심사위원들 간의 열띤 논쟁으로 인해 대회 결과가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2. 린이 김다현과 전유진과의 경쟁에서 우승을 노리기에 충분한 자격이 있을까요? 현역가왕을 향한 세간의 관심이 뜨거운데요. 이제 마지막 결승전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많은 팬들은 이번 경연에서 누가 우승을 할지에 대하여 다양한 추측을 하며 온라인상에서 많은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유력하게 손꼽히는 우승 후보는 최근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는 가수 전유진 양이 매우 유력한 상황입니다.
전유진 씨는 심사위원들과 팬들로부터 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이 부른 모든 노래는 심사위원과 팬들에게 각기 특별한 인상을 남겨왔습니다.
전유진 씨는 항상 팬들의 투표에서 선두에 있습니다. 또한 김다현 씨는 전유진을 이기고 현역가왕에서 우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매 공연 이후에 성장하고 있으며 그녀의 노래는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다현은 현재 유명 음악가와 가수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의 김다현 씨에 대한 지지는 날이 갈수록 급증하고 있으며 언제든 전유진을 앞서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런 추측을 확신으로 바꿔줄 수 있는 강력한 스포일러들이 결승전 녹화 무대 당시 방청객들로부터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전유진 양의 결승전 노래 인생곡의 선곡이 유출되어 방송 전부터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눈을 의심했다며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과연 전유진 양을 비롯해 현역가왕 최종전이 어떻게 펼쳐질지 구독과 좋아요로 알아보겠습니다. 현역가왕 결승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물론 녹화는 이미 진행되었지만 이제 결승을 통해 마지막 승자가 누구인지 밝혀질 것입니다. 방송이 다가오면서 스포일러가 팬들을 중심으로 퍼지고 있어 다가오는 방송이 더욱 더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전유진 양에 대한 스포가 매우 상세한데요. 그동안 나온 스포일러에서는 전유진이 결승전을 매우 인상적인 무대로 꾸몄고 이에 호평을 받았다는 스포만 있었는데요. 최근 소식에 따르면 결승전 1라운드에서는 인생곡을 부르는 것으로 진행되었으며 여기서 전유진 씨는 이정옥의 숨어우는 바람소리를 1라운드 경연곡으로 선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993년 발매된 숨어우는 바람소리는 미스터트롯이 결승전에서 진해성이 선곡한 곡으로 더욱 유명해졌었는데요. 따뜻하고 서정적인 곡이지만 동시에 엄청난 고음이나 특색 있는 부분이 적기에 결승전에서 다른 가수들을 압도하기에는 다소 부적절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준결승전에서도 서정적인 무대를 완벽히 소화해낸 전유진이기에 괜찮다고 하는 팬들도 많았는데요.
가왕으로서 마지막 관문을 넘기 위해 전유진 양이 감성의 끝을 보여주겠다는 포부가 보인다고 평가했죠. 결승전 방청객들에 따르면 모든 걱정을 기우로 만들 정도로 완벽한 무대를 통해 현장에 있던 모두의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전유진의 노래에 객석의 일부 관객들은 눈물을 터뜨리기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1라운드 인생곡 무대에 이어 2라운드가 어떤 무대였고 전유진이 어떤 노래를 선곡했는지 아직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1라운드에서 잔잔하게 가져간 분위기를 180도 완전히 뒤바꿔놓는 엄청난 선곡을 준비한 것으로 드러나 팬들의 기대감이 점점 증폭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이 1라운드와 2라운드를 매우 성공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확정적이라 시청자 투표까지 더하면 조심스럽지만 1위가 매우 확실해 보이는 상황인데요. 마지막 결승 무대만 남은 현역가왕에서 진짜 전유진 양이 이변 없이 우승으로 많은 팬들을 기쁘게 만들 수 있을까요? 현역가왕 11회차가 곧 방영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전국민적인 관심을 받는 프로그램이니 방송이 마친 이후에도 여운이 가시질 않는데요. 전유진 양의 엄청난 무대와 다른 가수들의 놀라운 무대로 감동받으신 팬들도 많지만 영 찜찜한 뒷맛을 남긴 10회가 지나갔었죠. 특히나 가수 린에게 유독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고평가가 진행되어 시청자 반응이 의아해졌는데요. 린은 대국민 응원 점수에서 70점을 받아 중위권에 속하는 보통의 점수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마스터와 작곡가 평가단은 린에게 유독 높은 629점을 주었습니다. 특히나 지난 경합 과정에선 전유진 양보다 더 높은 평가를 받았던 사실이 있었던 만큼 실제 시청자들의 평가는 어떻게 될 것인지 11회 방영을 앞두고 많은 관심이 모였죠. 그런데 신곡 무대 발표 이후 스밍 점수와 함께 음원 순위가 공개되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한국 트롯 굴지의 히어로 린 가수까지 음원 순위에서 언급되며 시청자 게시판이 한 차례 난리가 나버린 상황입니다. 자세한 내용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현역가왕 참가자들의 스밍 점수를 유추할 수 있는 멜론 차트 내에선 놀라운 순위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현역가왕 시청자들로부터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는 전유진 양의 달맞이 꽃은 트롯 전체 차트에서도 2위로 현역가왕 신곡 내에서는 1위의 순위를 기록하고 있죠. 이 3위에서는 예상외의 결과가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린의 이야기가 차트 25위로 현역가왕 참가자 중 2위에 해당하며 김다현의 칭찬 고래는 차트 43위로 현역가왕 중 3위에 해당합니다. 발라더 시절부터 꾸준히 쌓아온 린 팬클럽의 입지가 두드러진 결과가 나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마이진의 몽당 연필은 차트 56위, 박혜신의 공작새는 차트 65위를 차지하고 있었으며 이후에는 다시 전유진의 남이가 가가 67위를 차지했습니다.
5명의 참가자 외에는 그 어떤 신곡, 경연곡들도 차트 내에 진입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주목할 점은 차트 2위라는 엄청난 성적을 기록한 전유진 양의 멜론 팬 회원수가 약 5,000명, 린의 멜론 팬 회원수가 이를 훨씬 웃도는 4만 명대로 무려 8배의 차이를 보이고 있지만 1위까지 오르기엔 화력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뒤를 잇는 김다현 양의 팬 회원수는 약 3,000명으로 린과의 화력 차이가 나는 것이 당연할 수밖에 없는데요. 전유진 양의 달맞이꽃 앞에는 우리나라 트롯계 굴지의 일강 히어로 임영웅 가수밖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3위부터는 굵직한 선배 라인업인 김호중, 이찬원, 황영웅, 영탁 가수의 음악들이 이름을 올렸는데요. 현역가왕 경연 프로그램의 클래스를 이미 넘어서 국내 1위 가수인 임영웅과의 차트 경쟁에 나선 전유진 씨의 실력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는 가운데 최근 경연에서 전유진 씨와 린 씨의 점수 차이가 이전과는 반대로 나왔다는 것이 이해되지 않는다는 의견이 시청자 의견란을 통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방영 회차가 얼마 남지 않은 지금 현역가왕에서도 최종 순위에 대한 다양한 스포가 공개되고 있는데요. 지난 3일 공개된 스포일러 내용에선 전유진 양이 최종적으로 종합점수 1위의 입지를 단단히 했지만 김다현 양과 린의 맞대결이 주요한 내용이 될 것이라며 누구도 쉽게 2위가 될 것인지 장담하기 어렵다고 전해졌죠. 그리고 순위 변동이 매우 많았던 현역가왕의 진선미는 과연 누가 선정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